어, 이천이십 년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어, 우리 모두 이천이십 년에 새로운 마음과 또 새로운 각오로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구습을 따르던 그 습관들에부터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기억하면서 더욱 능동적으로 또 역동적으로 신앙생활 하셔서 주의 특별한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이 되고 또 새해가 될 때마다 우리는 뭔가를 결심하죠. 어, 올해 좀 달라져야지. 예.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우리의 결심이 흔들리게 되고 뭔가 방향을 잃은 것 같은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뭐가 과연 잘못되었을까? 열심히 산다고 했는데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데요. 어, 가끔 보면 어, 바로 우선순위가 이렇게 흔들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바쁘고 급한 일들이 생기다 보니까 마땅히 해야 될 일들, 가장 중요한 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뒤에 처지게 되고 급한 일들을 쫓아다니다 보니까 우리 삶이 혼동하게 되고 뒤죽박죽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 번, 두 번일 때는 어느 정도 덜한데 그것이 반복이 되다 보면 그냥 분주한 가운데 일 년을 지나게 되는데 일 년 지나고 나서 어, 도대체 내가 뭘 했지? 어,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어, 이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어, 너희는 먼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다. 주님이 채워주신다. 주님이 공급하여 주신다. 그때 신앙생활에 기쁨이 있죠. 즐거움이 있죠. 내가 다 이 모든 것을 하려고 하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할 때 채워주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면 간증이 있게 되고 기쁨이 있게 되고 즐거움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이천이십 년 우리 교회의 표가 선한 청지기 같이, 따라합시다. 선한 청지기 같이, 선한 청지기 같이. 우리 옆에 사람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선한 청지기가 됩시다. 선한 청지기가 됩시다. 한 번 더 도전적으로 인사하는데요. 당신은 선한 청지기입니다.
어. 여러분 다 선한 청지기라고 들으셨기 때문에 이제 선한 청지기가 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은 선한 청지기십니다. 올해 표어가 선한 청지기 같이인데, 선한 청지기는 주님이 기뻐하시죠. 선한 청지기를 주님이 칭찬하시고 상급 주시고 선한 청지기에게 은혜 주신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선한 청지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몇 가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선한 청지기가 되려면 선한 청지기는 자신이 청지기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청지기인 것을 기억하는 것. 내가 누구인가, 내가 청지기인 것을 알 때 우리가 선한 청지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청지기라는 말은 한국에서 많이 쓰이지 않는 그러한 말이죠. 어, 사회에서 쓰이지 아니하고 교회에서도 가끔 쓰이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어, 이 청지기라는 말은 관리를 맡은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성경에 보면 청지기라는 단어가 종종 나옵니다. 진실한 청지기, 선한 청지기, 지혜 있는 청지기, 그리고 어, 교회의 목사, 감독, 장로를 향해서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표현한 것을 볼 수 있고요. 구약에서도 이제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 같은 경우 바로 청지기라고 표현하고 있고, 신약 성경에서도 청지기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청지기는 관리하다, 보관하다, 임무를 맡은 자, 직무를 수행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청지기는 관리자입니다. 관리자, 관리하는 사람을 청지기라고 합니다. 내게 아니라 주인의 것을 맡아서, 누군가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것, 돌보는 것, 사람을 돌보는 것, 재산을 돌보는 것, 우리로 하면 뭐 매니저와 좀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관리하라고 맡기신 것이죠. 청지기로 맡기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관리자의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바로 대리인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대신해서 일을 하는 것, 주인의 위임을, 위임을 받아서 어떤 일을 처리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결정하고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리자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주인의 신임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지혜와 또 재능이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쉬운 말로 얘기하자면 대사 같은 경우 우리나라 대통령을 대, 대표하고 대신하고 우리나라를 대신해서 외국에 가서 일을 하는 그런 의미, 그래서 관리자와 대리자의 의미가 바로 청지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 모두가 청지기다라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아니고 맡은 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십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사 절 십 절 말씀 하반절에 청지기 같이, 청지기 같이, 우리를 주인처럼, 주인 같이가 아니라 청지기 같이라고 부름받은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주인께 맡은 것, 내게 없는 존재, 그것이 바로 청지기의 삶이죠. 어, 잠깐 동안 사용하는 것, 잠깐 동안 관리하는 것, 어, 그 사람이 바로 청지기인 것입니다. 우리 말 가운데 착각은 자유다라는 그런 말이 있죠. 착각은 자유다, 그런 말. 어, 사실은 내 것이 아닌데 오랜 시간 내가 쓰다 보면 내 것으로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남의 것 빌려가지고 오래 쓰다 보면 나중에 돌려줄 때 보면 아깝습니다. 내 것, 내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건데도 오래 쓰다 보면 그런 거예요. 어, 이게 사람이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사실 우리의 재산, 우리의 생명, 우리의 권력, 어, 우리의 시간도 사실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부르시면 우리는 언제든지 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다고 한다면 과연 우리가 내 것이라고 주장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뭘 가지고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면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말씀하죠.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가지도 못한다. 결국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게 된다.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공수래 공수거 그것이죠. 알렉산더 대왕의 유명한 유언이 있지 않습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유언을 했죠. 내가 죽으면 나의 관에 좌우에 구멍을 뚫어라. 그리고 내 손을 다 왼손 오른손을 밖으로 펼쳐놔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유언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요? 왕이지만 결국 빈손으로 간다. 사람들에게 보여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뭔가를 더 얻기 위해서 그렇게 막 몸부림치고 막 그렇게 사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깨달음, 결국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청지기다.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의 관점이 달라지고 우리의 시간 사용, 물질 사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청지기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디모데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않을 때가 있는 것을 이렇게 지적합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입으로는 시인하는데 행위로는 부인하는 거. 내가 말로는 하나님의 청지기다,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데 삶은 내가 주인이 되는 거. 내가 내 멋대로 살아가는 거. 교회에서는 청지기인데 가정에서는, 직장에서는, 일터에서는 내가 내 멋대로 살아가는 거. 주일, 일요일은, 주일은 내가 청지기로 사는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내 멋대로 살아가는 거. 그건 청지기가 아닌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시인하고 행위로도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청지기의 자세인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청지기가 되려면 내 자신이 청지기인 것을 알고 또 그리하여 청지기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 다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인데 그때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 듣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선한 청지기가 되려면 노력을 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노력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지기가 청지기로 우리는 다 태어납니다. 그런데 선한 청지기로 태어난 사람이 있고 악한 청지기로 태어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청지기로 태어나고 선한 청지기와 악한 청지기 되는 것이 다 저와 여러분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것이 달려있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상급을 받고 때로는 꾸지람을 받고 책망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노원구의 아파트를 관리하던 관리사무소 소장과 경리 직원이 잇따라 자살했다라는 그런 신문 기사를 봤습니다. 뉴스를 봤습니다. 이 사람들은 관리자죠. 청지기죠. 근데 왜 두 사람이 자살을 했을까 하면서 경찰에서 유추하는 그런 내용이 이들의 그 계좌를 살펴보니까 칠억의 돈이 없어졌대요. 그러니까 아마 횡령이 아닌가, 그리고 그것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목숨을 끊은 게 아닌가, 그렇게 유추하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 우리의 행동, 우리의 말, 우리의 시간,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청지기라는 사실을 알면 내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죠. 주님은 오늘 사 장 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선한 청지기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청지기 같이, 선한 청지기 같이, 선한 청지기 같이, 선한 청지기가 되라, 선한 청지기가 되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선한 청지기는 주님의 뜻을 추구하는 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아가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선한 청지기는 주님의 인정을 받는 것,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나 살면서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우리 자신들을 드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넘어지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선한 청지기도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악한 청지기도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선한 청지기도 죄를 짓습니다. 악한 청지기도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선한 청지기는 그 넘어짐, 실수, 또 죄지었을 때 회개하며 주님 앞에 다가가게 되고, 악한 청지기는 거기에 대하여 무감각하든지 아니면 그냥 후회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후회와 회개는 정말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전도사님이 아이들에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얘들아, 너희 혹시 회개와 후회의 차이를 아니? 라고 질문을 하자 한 아이가 선뜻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서 팔아넘긴 뒤 뉘우치고 후회를 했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난 다음에 회개를 했습니다. 그렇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 잘못한 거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알았습니다. 하고 나서 그리고 스스로의 힘으로 감당하려고 했죠. 죄책감 가운데 시달리지 못하는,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목숨을 끊는 거, 그것이었죠. 여기에 반해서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 얼마나 나쁜 거예요. 그런데 그는 그 잘못을 가지고 주님께 가져가는 거죠. 그때 주님 앞, 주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그래야 교회의 일꾼으로 삼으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선한 일꾼입니까? 누가 선한 청지기입니까? 바로 베드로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동일하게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우리 자신들을 반성하고 어, 나아가는 거, 이게 바로 노력하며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이천이십 년이 시작이 되었는데 과거를 살펴보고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과거의 삶에 발목 잡혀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죄를 회개하고 새 출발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선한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서 정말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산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선한 청지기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건 사실입니다. 노벨, 알프레드 노벨 유명하잖아요. 노벨상을 만든 분이잖아요. 이 사람이 천팔백삼십삼 년에 스웨덴에서 태어난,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는 화학자였고 과학자 집안에서 태어났고, 그래서 많은 연구를 했고, 그래서 그가 삼십삼 세 되는 해에 이 다이너마이트를 발견했다고, 발명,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 다이너마이트를 발견하고 나가지고 그는, 어, 뭐 발명하고 나가지고는 수없이 많은 부를 얻게 된 것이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한 삶을 산 거죠. 삼십 년의 세월이 흐른 어느 날 알프레드 노벨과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부고가 실렸습니다. 근데 그 부고를 보고, 그 부고를 보고 프랑스에 있는 기자가 알프레드 노벨 죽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썼냐면 다이, 다이너마이트의 왕 죽다, 죽음의 사업가, 파괴의 발명왕 죽다. 이게 신문의 헤드라인인 거예요, 기사가.
본인이 죽었다라는 것도 억울한데 멀쩡히 살아있는데 사람들의 평가가 죽음의 왕, 파괴자, 아 그러니까 본인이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는 뉘우치고 회개하고, 그래서 그는 바로 이 노벨 평화상을 자신의 재산을 기부해가지고 바로 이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자꾸 과거에 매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한 청지기는 과거의 실패를 딛고 일어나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입니다. 노력할 때 주님이 힘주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선한 청지기는 선한 청지기가 되려면 서로 봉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네, 선한 청지기가 되려면 봉사하는 겁니다. 봉사하는 것. 그런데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이 각자에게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셨죠. 그 은사를 가지고 찬양이든 뭐 부지런함이든 성실함이든 아이를 좋아하는 것이든 운전하는 것이든 뭐 설거지를 하는 것이든 그걸 갖고 봉사하는 것. 은사를 가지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맡은 자처럼 서로 봉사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봉사를 하는데 섬겨나가는데 선한 청지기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나가는 것입니다. 함께 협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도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따라해봅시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한 사람은 넘어질 수 있는데 두 사람이 되면 훨씬 강하게 되고 서로를 돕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 봉사하는 거, 이번 우리 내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신년 특별 새벽 기도도 혼자 나올 수 있지만 삼겹줄이 되어서 세 사람이 조를 짜가지고 서로 연결하고 함께하는 거, 그것이 바로 봉사인 것입니다. 나 혼자 나오려고 하다가 피곤해서 못 일어날 수 있는데 옆에 사람이 깨워주면, 같이 연결해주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끊어지지 아니하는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겹줄로 나와서 주께 영광 돌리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서 우리가 봉사를 하는데, 여러분 봉사는 계속돼야 되는 거죠. 대가 없이 하는 것이 바로 봉사죠. 이 봉사를 꾸준히 하려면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서 기도해라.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청지기의 자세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주위 사람을 둘러보게 되고 상황을 보게 되면 우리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아울러서 봉사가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감당하려면 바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위로부터의 능력을 덧입어야 되는 것인데 바로 기도할 때 주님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승리하게 되는 것이고 기도할 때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가 선한 청지기처럼 이렇게 나아갈 때 주님이 칭찬하시고 상급 주시고 은혜 주실 것입니다. 우리 자신들 이렇게 한번 좀 돌아보면 좋겠는데요. 이 라인홀드 리버의 기도문을 같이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선한 청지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다음 거 한번 그냥 볼게요. 어, 세 가지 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여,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일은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평온을, 바꿀 수 있는 일은 바꾸는 용기를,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차이를 구별할 줄 아는 지혜를 주옵소서.
바꿀 수 있는 거, 여러분 선한 청지기가 되는데 바꿀 수 없는 거는 받아들여야죠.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하나님께 육신의 질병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주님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셨죠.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거거든요. 우리에 있는 아픔, 우리의 십자가 주님이 감당하라 하시면 그거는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평온함을, 또 바꿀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변화될 수 있는 거, 어, 청, 청지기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결단해야 될 것들이 있는 거죠. 변화시킬 수 있는 거, 그거를 바꾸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 때로는 관계를 끊어야 될 부분들도 있는 것이고, 어, 때로는 어, 정면으로 맞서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용기를 달라고, 그리고 이 둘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두 선한 청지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우리는 선한 청지기가 될 수도 있고 악한 청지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의로운 청지기가 될 수도 있고 불의한 청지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 듣는 청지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선한 청지기를 축복하시고 칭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